EPL 지난 7년간 손흥민이 살라 다음 2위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축구 통계 매체 스쿼카가 발표한 2017에서 2018 시즌 이후 EPL 공격 포인트 탑10 1위는 예상대로 리버풀의 왕 모하메드 살라. 299경기에서 무려 276개의 공격 포인트. 그리고 놀랍게도 2위는 손흥민입니다. 271경기 173개의 공격 포인트. 살라와 100개 가까운 차이가 있지만 상황을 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살라는 클롭 체제의 황금기 리버풀에서 뛴 선수. 반면 손흥민은 감독 해임 러시, 케인 이탈, 팀 전력 약화, 강등권 싸움까지. 그 혼란 속에서도 손흥민은 묵묵히 토트넘을 이끌며 2위를 찍었습니다. 그 뒤에는 케인 169개, 더 브라위너 150개, 스털링 135개, 그리고 바디 래시포드, 브루노, 홀란, 와킨스가 이어졌죠. 특히 홀란은 EPL 입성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공격 포인트 116개. 괴물은 괴물입니다. 하지만 그 모든 이름들 사이에서 7년간 2위를 차지한 단 한 명의 아시아 선수. 바로 손흥민. 꾸준함, 팀 헌신, 그리고 클래스. 이 기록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손흥민의 진짜 가치는 무엇인가요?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, 좋아요.